반가 반가. 오늘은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머리카락을 묶어보려 합니다. 일단 만지작거려 봅시다. 전랑 양갈래를 묶고 싶어졌습니다. 제 머리도 양갈래 묶어본 지 꽤 안 됐습니다. 왜 이쁘죠? 너로 정했다. 반대쪽도 묶어봅시다. 자꾸 가발이 벗겨져요 이런. 자, 완성본은 예쁘네요. 대, 대충 묶었는데 뒷모습은 본 척하지 맙시다. 점점점 쪽머리 풀고 다시 묶어야겠네요. 괜히 다시 묶은 것 같습니다. 아, 비슷하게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지 않습니다. 더 망했습니다. 이런 쌈장 리본 추가하면 더 예쁘지 않을까요? 음, 이건 제가 못 묶는 게 아닙니다. 옷이 문제일 겁니다. 빛의 속도로 갈아입혀 보겠습니다. 역시 제가 못 묶는 게 맞습니다. 준비한 것까지는 일단 해봐야겠습니다. 머리를 다시 묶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머리도 이렇게 신경 쓴 적 없습니다. 손가락이 공룡이라도 되나 봅니다. 후하, 힘들었습니다. 봉판은 괜찮을지 걱정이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묶는 중입니다. 제 손은 똥손이 맞았습니다. 노력해봤자 반대쪽에 있어서 완성하기 전까진 모릅니다.
아, 이런 수학 문제집 같은.
두 번이 완벽하게 안 됩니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똑같습니다. 키키키키키키키키.
리본까지 메었습니다. 완벽합니다.
이건 박수 줘야 합니다.
사진 보러 갑시다.
全力キュンキュン始めるよ。 Let's go! キュンからの逆キュンからのバッキュンからのドッキュンからのパッキュンからのズッキュン。